FiiO BTR17 헤드폰 앰프 블루투스 4.5 리시버 LDAC/aptX 무손실 지지대 고해상도 휴대용 DAC 768K 32비트 DSD512 28만 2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iO BTR17 헤드폰 앰프 블루투스 4.5 리시버 LDAC/aptX 무손실 지지대 고해상도 휴대용 DAC 768K 32비트 DSD512 28만 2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iO BTR17 헤드폰 앰프 블루투스 4.5 리시버 LDAC/aptX 무손실 지지대 고해상도 휴대용 DAC 768K 32비트 DSD512 28만 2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FiiO BTR17 헤드폰 앰프 블루투스 4.5 리시버 LDAC/aptX 무손실 지지대 고해상도 휴대용 DAC 768K 32비트 DSD512 28만 2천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